네, 안녕하세요. 행복주는 밭입니다. 오늘은 2020년 6월 8일 월요일이고요. 저희 집 논에 모를 심은 지 지금이 16일째예요. 5월 23일 날 심었으니까 오늘이 6월 8일 해가지고 16일째인데, 그래서 이 중기제초제를 뿌리러 나왔습니다. 작년에는 제가 던지는 구원왕이라는 중기제초제를 뿌렸는데, 올해는 좀 양도 많은 이 황금볼 전보, 황금볼 전보라는 중기제초제를 뿌려줄까 합니다. 던지는 구원왕은 한 뭐라고요, 500원짜리 동전만 해가지고 이렇게 논둑에서 던지면서 제초 작업을 할 수 있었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논둑에서 던지는 약재인데, 그 던지는 구원왕보다는 이 알이 훨씬 커요. 예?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로 설명서에 보면은 한 마지기 반을 요거 하나로 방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제초 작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한 마지기 반. 그런데 작년에 사용해 보니까 요거 하나로 뭐 한 마지기 하고 조금, 한 마지기 하고 조금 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는 논이 6마지기인데 요거를 한 4개에서 한 5개 정도 사용하면은 여기 중기제초제를 다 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요 황금볼 전보라는 논 제초제로 제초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냐면은 1년생 잡초로 피, 물달개비, 사마귀풀, 알방동사니, 여기바늘, 그 다음에 다년생 잡초로는 너도방동사니, 올방개, 버풀, 올챙이, 고랭이 이렇게 돼 있네요. 예, 요거는 500g입니다. 500g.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.
이렇게 자체 검사 증명이라는 테이프로 붙여 있어 가지고 요걸 뗀 다음에 요거를 뚜껑을 열어보니까 다시 이렇게 포장지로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여기 자르는 선이 따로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요거 하나가 엄청 큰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이거를 펜치로 좀 크면은 이걸로 좀 잘라 가지고 뿌려주려고 가져왔는데 한번 이 녹는 속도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그러기 전에 저희 집 바로 윗논에 이 물꼬를 막아 놓은 게 지금 터져 가지고 물이 막 흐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부터 막아준 다음에 제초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중기제초제를 뿌리려고 하는데 저희 집 논 윗논에 물꼬가 터져 가지고 지금 막고 왔습니다. 왜냐면은 물이 윗논이 넘쳐 가지고 저희 논으로 물이 흘러들게 되면은 제초제를 뿌리는 의미가 없겠죠. 그래 가지고 윗집 알지도 못하는 윗논인데 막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 중기제초제를 뿌릴 때는 논에서 약 5cm 정도 물이 차 있어야 된다고 해요. 그래야 약해를 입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 논도 약간 물이 모자른 것 같아 가지고 지금 물을 조금 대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중기제초제를 뿌린 다음에 한 5일 정도는 물을 넣어놓고 있어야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마스크를 착용하고 안경도 찾고요. 그 다음에 장갑도 한번 끼고, 예, 고무장갑까지 착용하겠습니다. 예, 손으로 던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 하나로 한 마지기 반을 사용하라고 하는데, 크기는 예, 원형으로 돼서 이 정도입니다. 제가 작년에 뿌렸던 던지는 구원항보다 크기가 한 2배 정도 됩니다. 2개 정도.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요거를 이런 벤치로 한번 자른 다음에 두 개로 해가지고 사용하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생각되는데, 이게 벤치가 안 되면은 그냥 손으로 잘라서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부러집니다. 예, 부러져서 아니면 손으로도 부러지니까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뿌려주세요.
네, 이렇게 6마지기의 중기제초제, 황금볼 전보라는 중기제초제를 뿌려줬는데요. 적정 용량은 이거 한 봉으로 한 마지기 반이니까 6마지기면은 4봉지를 뿌리면 딱 적당한데 4봉지 하고 한 반 정도 더 들었습니다. 예, 확실히 이 던지는 제초제는 좀 편해요. 논둑에서 던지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. 예, 그래도 이 중간에는 폭이 넓은 논은 안 날아가는 곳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들어가서 양쪽으로 던져주시면은 완벽하게 뿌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. 예, 그리고 풀이 많이 나는 곳은 조금 더 해가지고 뿌려줬습니다. 예, 그리고 저는 저 반대편에 또 다른 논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또 뿌려줘야 되겠습니다. 예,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모를 심고 한 보름 전후로 해서 이 중기제초제를 한번 뿌려주시기 바랍니다. 던지는 제초제, 예, 편합니다.